안녕하세요. 저번에 영상에 2편까지 올려드렸고 이제 레벨 60까지 어떻게 하면 찍을 수 있나 그 가이드까지 해서 제가 올려드렸는데요. 자, 분명 제가 그 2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레벨 60 찍는 거 반드시, 두 번째로는 사냥을 할 때 아이템들과 메소 떨어지는 것들을 다 먹으라고 했죠. 자, 이제 드셨으면 진짜 아무리 못해도 지금 I를 눌러보면 여기 메소란에 제가 보기에 한 30만원에서 50만원까지 모였을 거예요. 제 말을 들었다면 분명 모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이걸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아이디만 해도 한 50개가 넘어요. 아, 50개? 아이디가, 그러니까 그 계정 말고 그 만든 거예요. 만든 거. 그 캐릭터 그런 장사를 하는 그런 계정들, 그런 캐릭터들. 이 50개가 넘기 때문에 최하 못 벌어도 30만원 모이거든요. 근데 30만 메소만 있어도 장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부터 일단 장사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제가 챕터 1이 헤네시스로 가기였죠. 자, 이제 챕터 2는 정말 간단해요. 근데 이 장사라는 게 정말 복잡하게 생각하면 정말 한없이 복잡해지고 정말 가볍게 생각을 하면 정말 가벼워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진짜 초등학생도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만 믿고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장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빠른 이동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대륙 이동 정거장 누르고요. 나무 승강장으로 간다고 하는데 이동하십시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버리면 교관 어빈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 아저씨를 등지고 내려가요. 그러면 요런 식으로 밧줄 하나가 있어요. 밧줄 타면 돼요. 점프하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 Alt 누르고 이제 방향키로 위로 올라가기 누르면 되는 거. 자, 이쯤까지 올라왔으면 왼쪽 부분에 Dimension Gate라고 있어요. 클릭하시면 판테온 신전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옵니다. 예, 누릅시다. 그리고 Dimension Gate 클릭하고 넥스트. 루디브리엄을 가도록 할 건데요. 왜 루디브리엄이냐? 다른 곳 안 되냐? 다른 곳 돼요. 리엔은 모르겠는데 오르비스, 엘나스, 아쿠아리움, 아레말 모르겠고, 네, 일단 이렇게 이 네 개는 4개 돼요. 근데 4개 요거 하나, 아니 뭐야, 아랫마을, 네, 아랫마을까지 될 거예요. 아랫마을 이렇게 4개.
총 4개가 되는데 왜 루디브리엄이냐? 저는 루디브리엄이 편하더라고요. 그냥 단골이에요. 이유를 물어보신다면 대답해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좋아요. 사람이 사람 좋은데 뭐 이유 없듯이 저도 그냥 루디브리엄 좋은데 굳이 이유를 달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 루디브리엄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동 하시면 여기 위험지역 총알택시 위에 비비라는 애가 있고 비비라는 아이에 네벨이라는 애가 있어요. 자, 네벨이라는 애 근처로 갑니다. 올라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점프! 이 포탈 탑니다. 포탈 타는 방법은 방향키 위. 미루라는 애를 들어가시고 방어구 상인, 실버 크루세이더 헬름, 블루 숄더 메일. 내리다 보면 이제 저걸 장갑도 있고 그린 고니 슈즈도 있어요. 그린 고니 슈즈 그리고 저걸 장갑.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다 눈치를 채셨을 텐데 다 레벨 50제만 체크를 해놨어요. 레벨 50제 저걸 장갑 방금 보셨죠? 그리고 블루 숄더 메일도 레벨 50제, 실버 크루세이더 헬름도 50제. 왜 50제를 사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토드라는 개념이 잡히셔야 되는데 이 토드라는 개념은 제가 다음 화나 다다음 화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30만원에서 40만원 일단 그 정도 일단 벌어 놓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것을 사시면 돼요. 근데 꼭 실버 크루세이더 헬름을 사라, 아니 뭐 블루 숄더 메일 사라, 이게 아니라 일단은 상점 나가기를 누르고 메뉴 메이플 옥션을 누릅니다. 그러시면 빠른 검색이라고 여기 한 곳에 블루 숄더 메일 가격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440만원 해요. 그럼 한 200만원에 올리면 바로 팔리겠죠? 근데 블루 숄더 메일이 얼마였죠? 한 96,000원 정도였죠? 그럼 몇 배 이득일까요? 한 20배 정도 이득이죠? 굉장합니다. 자, 그린 고니 슈즈. 그린 고니 슈즈 아까 12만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12만원짜리가 지금 엄청나게 매물이 없죠? 그러면 이것도 한 200만원에 올리면 한 20배 이득이 보입니다. 자, 저걸 장갑. 아, 이것도 아마 12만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지금 90만원에 팔고 있네요. 자, 이렇다면 한 8배 정도 이득이 보이네요. 자, 이제 하나 뭐 남았을까요? 실버 크루세이더. 실버 크루세이더. 이건 30만원에 팔고 있네요. 근데 이것도 12만원짜리였는데 그럼 이건 한 2배에서 3배가 약간 안 되는 가격이죠. 실버 크루세이더 헬름은 그러면 사지 마세요. <laughs> 이건 이득이 잘 안 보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 blue shoulder mail이나 아니면 그린 고니 슈즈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이 판매란을 누르시면 돼요. 이 판매란을 누르신 다음에 그 아이 자신이 그 산 거를 한번 클릭한 다음에 여기 네모칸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제가 왜 안 보여드리냐면 이걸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무슨 장사를 하고 있는지 보이게 됩니다. 벌써 이걸 제가 까발리면 제가 장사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오픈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제 설명만 들어도 어떻게 하는지는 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설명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네모난 칸에다가 자신이 산 아이템을 뭐 저걸장갑이든 blue shoulder mail이든 그린고니 슈즈든 한번 클릭 후 끌어서 올리면 얼마에 팔 거냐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뭐 100만원이면 100 이렇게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200만원에 팔 거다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근데 추천드리는 건 200만원이에요. 200만원에 파시면 꽤 잘 팔려요. 믿으셔도 됩니다. 최소 하나 팔려요. 자, 그런 식으로 일단 자신이 있는 모든 돈을 거기다가 투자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판매를 하세요. 그렇게 되면 돈이 아마 다음날쯤 되면 그 아이템 팔려있고 자신이 2, 30만 밖에 없었잖아요. 그 다음날에 이제 2, 300만 원이 됩니다. 이제 2, 300만 원이 되고 이제 1000만 원이 되죠. 이제 내일은 1000만 원 정도가 이제 어떻게 하면 다시 돈을 벌 수 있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알림 설정까진 바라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